다음은 존경하는 윤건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로을의 윤건형입니다. 비서실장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네.
요즘 대통령께서 반국가 세력이라는 발언을 많이 하셨습니다. 실장님, 반국가 세력이라고 규정을 해서 어, 국민을 긴장과 갈등으로 분열시키고 이렇게 나누고 하는 게 온당할까요? 어떻습니까? 실장님 보시기에는 어, 대한민국 대통령의 메시지에서 반국가 세력이라는 발언들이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얼핏 확인한 것만 한 일곱 번 정도 됩니다. 어, 역대 대통령 중에 이렇게 주, 반복해서 하는 건 전 굉장히 의외거든요. 비서실장님 보시기에도 조금
글쎄요. 네, 의원님, 어, 잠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제가 질문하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어, 보통 팔 일오 광복절 메시지 같으면 비서실장께서 독해를 하시죠.
네, 여러 직원들이 같이.
이번 메시지도 그럼 독해를 하신 거죠?
어,
팔 일오 광복절 메시지. 그리고 이 반국가 세력이라는 메, 메시지가 들어간 기념식이 여러 번 있어서 제 기억으로는 우리 정 실장님은 아니더라도 이전 비서실장께서는 독해도 여러 차례 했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이제 그, 네네.
반국가 세력이라는 이 단어를 대통령께서 직접 넣으신 건가요?
네네. 그렇지 않고 아마 메, 그 메시지 비서관을 비롯한 여러 어, 어, 우리 대통령실 직원들이 함께 예, 뭐 마련한,
예, 그럼 메시지 비서, 메시지 기획 비서관실에서 초안을 올린 거에 들어가 있었습니까?
정확하게 제가 결과물만 봤기 때문에 제가 초안은 제가 뭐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피피티를 보시면 대통령께서는 주요 발언, 행사 때마다 반국가 세력, 반국가 세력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음 보시면요. 우리 현행 법률에는 반국가 세력을 규정하는 건 국가보안법밖에 없습니다. 비서실장님 잘 아시겠지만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으로 목적으로 하는 국내외 결사단체를 반국가 세력이라고 합니다. 항전이란 사전적 의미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고요. 대통령께서 반국가 단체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계시면 비서실에서는 반국가 세력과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사적으로 싸워서 몰아내야 되는 거죠.
그 의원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그 반국가단체 표현은 의원님 아시다시피 그 북한의 도발에 대비한 을지연습 훈련 기간 동안에 에,
예? 아니요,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전 피피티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계속되고 있어요. 일 년 동안. 자총에 가서도 그랬고요. 작년 팔 일오 경축식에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국립외교원 기념식에 가서도 이야기했고요. 그렇습니다.
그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어, 북한의 김정은을 추종하는 우리와의 적대 관계에 있는 그 세력들, 이런 이런 세력 이런 세력이 이런 세력이 우리 대한민국 내에 존재하고 있다면 존재하고 있다면 당연히 대통령은 군 최고 통수권자로서 어, 이들에 맞서서 이들을 적발해내고 어, 처단하는 것이 대통령의 기본 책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런 세력이 있으면 발본색원해서 싸워야죠, 당연히. 예. 아니, 그러니까 당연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대통령의 반국가 단체 언급은 하등 이상할 게 없다.
당연한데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이야기한 지가 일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일곱, 여덟 번을 강조했어요. 그러면 용산 비서실에서 이 반국가 세력을 잡기 위해서 발본색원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냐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실적을 이야기하셔야죠. 대통령께서 일곱 번이나 이야기하고 야, 이건 진짜 우리 사회에서 없어져야 될 세력이 암적인 존재야. 당연히 존재하고 저는 인정합니다. 그럼 비서실에서 뭘 했고 윤석열 정부가 뭘 했냐라는 거예요.
지금 뭐 국정원의 대공수사권도 지금 뭐 어, 박탈된 상황이고 여러 가지 반국가 세력을 색출하고 적발했는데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니, 남 탓하지 마시고 남 탓하지 말고 윤석열 정부가 뭘 했냐고. 대통령이 남 탓하지 마시고요.
예.
윤석열 정부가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뭘 했냐고요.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계속 노력 중에 있고요. 예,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발본 세건해서 예, 그 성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윤건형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